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포터블 충전 배터리를 소개합니다. 이백이십 볼트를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유에스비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무선으로 핸드폰도 충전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셀라 반주기는 일반 찬양, 찬송가 포함해서 약 사천칠백여 곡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번에 새롭게 셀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일반 가요곡 약 오만여 곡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일반 곡도 한번 틀어봐 드릴게요. 이거는 이제 복음성가고요. 스탑, 정지. 찬양에서 일반 곡으로 바꿔줘야 되거든요. 일반 곡 칠백오십오 번 김범용 노래예요. 스타트.